바퀴가 달린 것은 다 스마트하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미래 농업의 리더가 되려면 어떻게 할까 고민이 많았죠. 삼성 에스디에스와 파트너가 되면서 그런 고민은 말끔히 해소되었습니다. 대동은 대한민국에서 농기계를 제일 많이 생산하고 판매하는 일 위 기업입니다. 사업 혁신을 추진하면서 저희는 변화가 절실했습니다. 농기계를 스마트 방식으로 전환하고 스마트 모빌리티, 스마트 팜 등 사업 영역을 넓히다 보니 기존 프로세스가 제일 걸림돌이 됐습니다. 무엇보다도 기존 시스템은 낙후되고 비효율적이었습니다. 수작업이 많은 데다가 오프라인 중심이라 정확한 예측이나 관리가 어려웠고 의사결정 또한 신속하지 못했죠. 저희는 부품부터 완성차까지 제조하는 기업이라 이런 특수한 사업 구조에 대응하는 전문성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는 건설 기계 부분 선두주자들과 협업한 경험이 많아서 저희 업종에 대한 이해도가 높기 때문에 믿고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최대 관건은 신속하고 효율적인 의사결정 지원 체계와 디지털 전환을 위한 인프라 구축이었습니다. 세 가지 목표를 정했는데, 첫째, 수익성 분석을 기반으로 하는 사업계획 수립 체계를 정립하자. 둘째, 표준원가, 실제원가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자. 셋째, 데일리 단위 마감 체계를 확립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에스에이피 이알피를 중심으로 레거시 디티 시스템과 연계하여 핵심 과제를 구현했습니다. 우선 기준 정보를 표준화하면서 품질을 확보했고, 영업, 판매 프로세스와 서비스 관리를 개선했습니다. 구매와 자재를 적기에 조달하는 시스템도 마련했고, 체계적으로 생산 계획을 수립하거나 생산 실적과 재고에서도 관리를 강화했습니다. 적용 초기에는 사내 담당자와 협력업체 모두 익숙하지 않아서 기존 관행을 답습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여러 차례 테스트와 현장 교육을 진행하면서 새로운 방식이 순조롭게 정착되고 있습니다. 시스템 도입 후 결산 일정이 많이 줄었습니다. 기존에는 이십 일 정도 소요됐었는데 지금은 칠 일로 앞당겨졌고 재고 불일치 건수도 확연히 감소했습니다. 또한 시스템을 통해서 원가 산출을 하면서 사업계획 대비 속보, 실적 원가 차이나 수익성 분석도 가능해졌습니다. 경쟁력 강화에는 프로세스 혁신이 필수라는 걸 이번 ERP 시스템 도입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ERP 시스템 도입과 정착에 있어 끝까지 책임감을 갖고 노력해주는 파트너를 만난 것이 행운이었고, 덕분에 저희 목표도 한 발 더 성큼 다가간 것 같습니다.